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오늘 저는 고성읍내 나와서 어, 머리도 깎고 어, 점심도 먹고 어, 지금은 읍내에 있는 위드 커피숍에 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시문학에 연재했던 장시 휴먼 히스토리아 이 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이 휴먼 히스토리아는 제가 포착시라는 그런 관점에서 어, 자연이나 사물에서 어, 디지털 카메라로 영상을 찍어서 언술하는 그런 디카시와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으로 어, 역사적인 그런 텍스트 속에서 어, 시적인 그런 장면을 끄집어내어서 그걸 저의 언어로 표현하고 시라는 이름을 달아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어, 휴먼 히스토리아 <clears throat> 이 편인데 이 편의 제목은 빅뱅 혹은이라는 어, 제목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휴먼 히스토리아 이 편 빅뱅 혹은. 우주가 무한한 밀도와 질량의 한 점으로 뭉쳐 무슨 이유로 대폭발을 일으켰는지, 신이 손가락으로 튕겨서 그랬는지, 빅뱅이라는 대폭발. 우주는 팽창과 수축을 반복한다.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조금만 멀거나 가깝든지, 자전과 공전 각도, 속도 또한 조금만 달라도 지구 생물체는 심정지한다. 우주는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물리 법칙에 따라 만들어졌다는 스티븐 호킹의 말도 팽창과 수축을 반복한다. 비옥한 초승달 지역 메소포타미아 남부 수메르인들은 문자를 사용하며 점토로 벽돌을 만들어 집을 짓고 배수와 강계 대수로를 건설하고 도시국가를 건설했다. 수메르인도 신이 우주를 만들어 운행한다고 믿고 대리인으로 사제나 왕을 세웠다.
어, 강계 대수로를 건설하고 도시국가를 건설했다. 지금 어, 럴, 럴 이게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시문학이 발표했던 그 원고를 지금 퇴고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완성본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예, 지금 인류의 기원부터 어, 지금까지 예, 인류의 어떤 그런 역사를 더듬어 보면서 그 속에서 어, 중요한 어떤 역사적 순간, 어, 역사가 바뀐 그런 어떤 어, 사건, 이런 것들을 어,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거기에 이름을 붙여서 시라는 이름을 달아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에, 히먼, 아, 휴먼 히스토리아 일 편은 서시였고, 어, 지금 빅뱅 혹은 이게 이제 제일 편인 셈인데, 사실은 어, 이 우주의 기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그런 것입니다. 어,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세계관에서는 어, 신이 우주를 창조했다고 보는 그런 관점인데, 예, 과학적으로는 어, 우주의 어떤 기원을 빅뱅으로 이렇게 에, 보고 있죠. 그러면 그 빅뱅이라는 것을 한번 제가 어, 사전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주의 탄생을 가져온 거대한 폭발, 빅뱅설에 따르면 약 백오십억 년 전 초기 우주가 매우 높은 온도와 밀도에서 대폭발을 일으켜 현재의 팽창하는 우주가 탄생하였다고 본다. 우주는 지금부터 빅뱅에 의하면, 빅뱅설에 의하면 우주는 백오십억 년 전에 시작됐다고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것이 우연히 우주가 만들어졌겠는가? 이건 어, 신의 어떤 창조론과 어떤 진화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금 어, 대립하면서 어, 점점 이제 과학이 발달하면서 어, 그 전에는 어, 신에 의한 것이라고 믿어졌던 것들이 과학에 의해서 이제 물리적으로 해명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여전히 음, 수수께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조금만 멀거나 가깝든지 해도 또 공전 각도나 자전, 또 속도 이런 것들이 조금만 달라도 이 지구상의 인류가 아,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이죠. 어, 이런 정교한 물리 법칙에 의해서 우주가 운행되는데 거기에서 조금만 비끄러져도 이 지구는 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 그 우주 물리 법칙을 어, 주관하는 그런 주관자가 기독교적 세계관에서는 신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스티븐 호킹 같은 경우에는 어, 우주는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물리 법칙에 따라 만들어졌다고 어, 주장을 하고, 어, 금세기 최고의 어떤 물리학자인 스티븐 호킹도 이제 에, 역시 인간이기 때문에 에, 죽었습니다. 지금 스티븐 호킹은 어떻게 보면은 신 앞에서 어, 서서 자기의 어떤 물리 법칙에 따라 만들어진 우주에 대해서 어, 자기 주장을 지금도 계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인류 최초의 그 문명을 만들어낸 어, 수메르인들도 어, 그 문명의 시작이 비옥한 초설, 초승달 지역인 어, 메소포타미아 남부 지역에서 어, 문자를 사용하고 점토로 벽돌을 만들어서 도시국가를 어, 만들었는데, 배수나 강계 대수로까지 건설하는 어떤 그런 놀라운 문명을 어, 건설했는데, 그런 수메르인들도 신이 우주를 만들고 이 우주를 운행한다고 그렇게 인식했고, 그런 측면에서 그 신의 대리인으로 사제나 왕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어, 휴먼 히스토리아 이 편 빅뱅 혹은 어, 이렇게 제가 제목을 붙인 것은 인류의 기원을 빅뱅 같은 어떤 과학적인 어떤 그런 현상으로 물리 법칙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어, 신의 창조로 볼 것이냐, 이런 어, 그 태초를 바라보는 그런 관점부터 이제 에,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그 두 가지 관점이 서로 충돌하고 대립하고 거기에 따라서 어, 유신론과 무신론이 이제 에, 생겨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인류의 문명, 역사, 종교 이런 것들을 어, 제가 어, 철학이나 과학, 종교 이런 어, 텍스트 속에서 어, 그런 주요한 것들을 어, 끄집어내어서 시라는 이름을 달아주면서 인류의 역사를 어, 혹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를 탐색하는 이런 작업이 어, 후, 휴먼 히스토리아라는 이 장시 연작입니다. 어, 이렇게라도 제가 시를 쓰지 않으면 어, 역사나 어, 종교 이런 것에 대해서 깊이 있게 독서하거나 어, 어떤 사유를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억지로 이렇게 에, 휴먼 히스토리아라는 장시를 어, 쓰게 된 것입니다. 어, 또 다음 시간에 제삼 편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